우와, 이게 주말 스페로우의 현실입니다. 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너무 심합니다. 이거 탈 수 없어요. 저는 주말 보더들을 위해 양보하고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좆됐다, 씨발. <laughs>
그리고 너무 뛰는 것 같은데.
시완이 잘한다. 그 움직임 좋다. 고생보다 송치관님의 라이딩. 어우, 채찍 같은 저 휠 각 좋아요. 우와, 잘하네. 잘한다. 역시 오리지널은 다르구만. 안녕하십니까, 히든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좀 타세요. 이상입니다. 오, 역시.
오, 야, 장호. 가자, 골반의 위치 떨고 보자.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하지 말고 바깥발에 올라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건 없는 셈 치고, 예, 그렇게 돼야 돼.
그렇지.
이렇게 짱짱해져요. 이렇게. 예, 예. 안으로 쓰러지면서 그러지 말고.
그렇지.
약간 계속 바나나처럼 휘어 있어야 돼.
그렇지. 오케이.
근데 현님은 어떻게 되냐? 내가 낮아지긴 낮아지는데 요렇게 낮아져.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자꾸 안 낮아요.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바나나처럼.
이번에는 갑이 조금 빨랐어. 잘하고 있어. 손, 그렇지. 야, 씨, 졸라 잘했어. 어디 갔어? 헬멧에 사라졌어. 야, 졸라 잘했어. 한 번 더. 졸라 잘했어. 힐턴 자세 졸라 멋있어. 야, 이번 올 시즌의 메인은 장호다. 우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그거, 그거, 그거. 잘했어. 내려가자, 이제. 아, 잘했다. 이거 더 탈 필요가 없겠다. Up. 와, 혜원이는 다르다. 혜원이 잘하네. 데크만 봐봐, 데크. Up, up. 와, 진짜 막 미친년 마냥 내려가네, 그냥. 아, 잘하긴 잘한다잉. 마지막 트릭 한다, 쟤.
옷이랑 머리카락이랑 다 휘날려. 아니, 저 휘날리는 게 멋진데?
와우! 뭔가 맛있었어. Up. 이제 잡혔다. Up, up, up,.